혹시 서울 역세권에 전원주택 찾으세요? 그런 거 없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똑같이 오 층짜리 집인데 이거는 아파트라고 하고 요거는 연립주택이라고 해요. 왜 그러죠? 십칠 층짜리 빌라가 있다고 하면 믿어지세요? 이렇게 헷갈리고 어려운 부동산 용어, 다세대, 다가구, 전원주택이랑 타운하우스랑 뭐가 다르죠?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니까요. 끝까지 보세요. 부동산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라는 뜻인데요. 제일 먼저 사람이 사는 용도로 쓰면 주택, 상가나 토지같이 사람이 사는 용도가 아니면 비주택으로 나뉘고요. 이 건물에 나 혼자 사냐 아니면은 여러 명이 같이 사냐에 따라서 단독주택이냐 공동주택이냐로 나뉘게 돼요. 근데 그거 아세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서울에 있는 집들의 대부분은 단독주택이었대요. 단독주택이랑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전원주택인데요. 단독주택이 전원에 있으면 전원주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골에 있는 단독주택을 전원주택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서울의 흑석역 바로 앞에 있으면은 그냥 단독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이 아니에요. 거기는 시골이 아니잖아. 전원이 아니니까. <laughs> 이러니까 역세권 전원주택, 도심 속의 전원주택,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에요, 막걸리예요.
장점은요, 시골에 있으니까 엄청 저렴한 것들이 많죠. 진짜 일억짜리 집들도 있어요. 농가주택 같은 거. 대부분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진짜 산에서 살 수는 없으니까 선택을 하거나 어릴 적에 향수 이런 걸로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은퇴하시고. 단점은 뭐가 없어요. 병원도 가까이 없고 뭐 학교 같은 거 가려고 그래도 거리가 굉장히 멀고요. 배달 음식 이런 거 잘 안 오고요. 뭐 대리운전 불러도 아 거기는 좀 <laughs> 많은 것도 있어요. 시골이니까 벌레, <laughs> 그 바선생님 이런 분들. 이런 단독주택들이 도심지랑 멀지 않은 곳에 모여있으면 타운하우스라고 하는데요. 사실 타운하우스란 단어도 없어요. 정식 명칭이 아니에요.
또 나만 몰랐어? 니네들만 알았어 또?
개발을 해서 나눠서 분양을 하고 그래서 마을을 이룬 거를 타운하우스라고 부르기 시작했는데 이게 잘 팔리기 시작하니까 요즘에는 뭐 신축 빌라들도 막 타운하우스 이런 이름 붙여가지고 분양해요. 물론 국내 최초의 타운하우스는 구로구 항동에 있는 그린 빌라라고 합니다. 단독주택형 타운하우스랑 공동주택형 타운하우스로 나뉘어요. 뭐 단독주택형은 말 그대로 단독주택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거고요. 공동주택형은 땅콩주택이나 수직형 타운하우스 이런 게 있는데요. 먼저 땅콩주택, 외국에선 duplex라고 하죠.
Duplex house.
필지가 하나인데 두 개의 집을 올린 거예요. 왜 땅콩이 이렇게 생겼는데 두 알 들어있잖아요. 요즘에는 라피아노가 제일 대표적이죠. 장점은 가격이 저렴해요. 원래 한 집 지어야 되는 땅인데 두 집을 지었으니까 당연히 저렴하겠죠. 물론 요즘에 땅콩주택 지어놓고 미친 가격에 파는 사람들 가끔 있어요. 단점은 마당이 엄청 작아요. 이게 비교적 건폐율이 높은 일종 주거에다가 지어가지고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데요. 벽이 붙어 있으니까 층간소음, 벽간소음 그대로입니다. 이러면은 아파트에서 이사갈 이유가 없잖아요. 벽이 조금 떨어졌다고 해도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내 옆집에 누가 사느냐에 따라서 헬 게이트 열리기도 합니다. 로그인 하는 거예요, 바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대지 공유 지분 이런 단어 나오면은 그냥 믿고 걸으세요. 큰일 납니다. 이거 살아가는 동안에는 별로 상관없는데요.
팔 때 이 공유자가 다 허락을 해줘야 돼요. 내 땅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그럼 수직형 타운하우스는요, 자이더 빌리지로 대표가 돼요. 건물은 그냥 겉에서 보면은 빌라처럼 생겼는데요, 요렇게 간 집이에요. 위로. 그래서 수직형이라고 부르죠. 세 개 층에서 네 개 층을 쓰는 거예요. 장점은 관리가 좀 잘 돼요. 관리 사무실 똑같이 있고요. 관리비 명세서 그대로 오고요. 단점은 층간소음, 벽간소음 그대로 있어요. 왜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마당을 이렇게 쭉 공유하잖아요, 앞쪽으로. 그래서 내 마당이 옆집 이 층에서 그대로 보여요. 물론 뭐 마당에서 막 누드로 다니진 않겠지만.
거기가 어딥니까?
공동주택도 알아볼게요. 우리가 아파트라고 하면은 사실 자이, 뭐 래미안 이런 것만 떠올리는데 아파트냐 아파트가 아니냐는 층수로 나뉘는 거예요. 주택으로 사용하는 층수가 다섯 개 층 이상이면 아파트, 네 개 층까지면은 다세대나 연립주택이라고 불러요. 이 다세대랑 연립주택은 뭐 거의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를 보통 빌라라고 부르는데요. 사실 빌라도 법적으로 정의된 단어는 아닙니다. 외국에서는 빌라라고 하면은 엄청 고급 주택 같은 걸 얘기한대요. 똑같이 생긴 빌라들이 이 건물의 주인이 한 명이면 다가구라고 하고요. 주인이 여러 명이면 다세대라고 불러요. 물론 층수나 주차 면적 이런 거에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건물의 주인이 한 명이냐 여러 명이냐, 이게 왜 중요한지 사실 잘 감이 안 오시죠? 제일 중요한 순간은 내가 전세로 들어갈 때예요. 전세. 다세대 주택에 들어가는 전세는, 게다가 요즘에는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 같은 상품도 워낙에 잘 돼 있고요. 진짜 큰 문제는 다가구의 전세로 들어갈 때예요. 월세는 괜찮아요. 임대차 보호법에서 보호를 해주고요. 예를 들어서 이 건물의 가치가 십억이라고 할게요. 등기부 등본을 떼보니까 대출이 오억이 있어요. 십억짜리 건물에 대출이 오억이고 내게 이억이니까 괜찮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내 앞에 이억짜리 전세 들어온 사람이 세 명이 있으면 <laughs> 이거 그냥 세대인 거예요. 완전히 세대인 거예요. 대출금 오억이 제일 먼저 빠지겠죠? 그 다음에 내 앞에 전세 들어온 사람들 이억씩 빠지겠죠? 그럼 나는? 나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서 중개사들도 이 다가구 전세 계약을 제일 까다로워해요. 대부분 이 다가구 주택은 주인집이 제일 위에 있고 나머지를 원룸으로 많이들 채워요. 아, 그러면은 다가구를 원룸을 만들어야겠다. 근데 위치가 좋아. 막 역세권이야. 사람들이 막 일 층에 막 미친 듯이 지나다녀. 이럴 때 나오는 게 상가주택입니다. 솔직히 이 상가주택은 젊은 사람들보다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선호해요. 저도 사실 처음에 일할 때는 상가주택을 왜 사지? 뭐 이해를 못했거든요. 경기도권에 상가주택들이 보통 한 십억에서 이십억 사이 정도의 금액에 있어요. 수익률이 보통 대출 없는 거를 전제로 했을 때 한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건물의 수익률이 오 퍼센트다. 그러면 한 달에 한 사백십육만 원 정도 나오겠죠? 내가 현금 십억 들고 있는데 십억짜리 아파트 사면은 뭐 관리비만 한 달에 삼사십만 원이 나오는데 나의 거주도 해결이 되고 월세로 한 달에 한 사백만 원이 들어와. 그러면 생활이 가능하잖아요. 노후 생활로 이만한 게 어딨어요. 십억 전부가 다 없다 그래도 우리에게 뭐가 있다? 대출. <laughs>
빌려줄게요.
Thank you. 갚아야지.
대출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요즘에 워낙 저금리 시대다 보니까 대출 받으면 수익률은 훨씬 높아집니다. 아까 오 층부터 아파트로 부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십칠 층짜리 빌라가 있는 거 아세요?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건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일 층을 주차장으로 뺐어요. 그럼 여섯 개 층까지 나왔어요. 이제 이 아래나 위쪽에다가 근린생활시설이나 오피스텔을 넣으면은 십칠 층까지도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는 용적률이니 건폐율이니 이런 얘기들 해야 되는데, 이 건폐율, 용적률, 전용면적, 그 다음에 뭐 연면적 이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한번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근데 십칠 층짜리 건물에 일 호, 이 호는 아파트라고 그러고 삼 호, 사 호는 오피스텔이라고 그래요. 한 개 층을 오피스텔과 아파트로 나눈 겁니다. 열일곱 개 층에 전부 다 주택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이러면 아파트 등기가 나와요. 뭐 십칠 층, 십육 층, 십오 층, 십사 층 이렇게 네 개 층만 주택이고 나머지가 오피스텔인 경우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다세대라고 얘기하죠. 이게 뭐 나쁘게 얘기하면은 최대의 이윤을 내기 위해서, 좋게 얘기하면은 분양가를 최대한 낮춰서 분양성을 높이기 위해서 관련 법들에서 베스트를 찾아내다 보니까 이런 건축물들이 생기는 거예요. 도곡동 타워팰리스도 오피스텔인 거 아세요? 원래 오피스텔은 오피스 더하기 호텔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에만 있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게 최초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이때부터 생긴 게 아파트의 대체재로 조금 지어지면서 아파텔이라는 단어가 생기게 됩니다. 법적으로 정식 명칭은 아니에요. 장점은 일단 같은 면적 주택보다 저렴해요. 단점은 주택보다 취등록세가 높아요. 사 점 육 퍼센트. 다음 시간에는 그놈의 평수, 아, 아무리 봐도 감도 안 오고 뭐 십팔 평인데 이십오 평보다 크기도 하고요. 진짜 이 복잡하기만 한 부동산 면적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뿅!